안녕하세요. 요리가 좋아해 요리짱이에요. 오늘은 어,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오늘 가족들이 다 모여가지고 평일과는 다르게 특별한 음식을 먹고 싶어 하잖아요, 누구나가. 그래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, 재료를 잠깐 보면 어, 스파게티 면이고요. 어, 마늘, 예, 페페론치노, 레드 페퍼고 올리브유, 그 다음에 white, red, white 와인. 이거는 파마산 치즈고요. 소금, 간은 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요. 그리고 저는, 어, 냉동실에 그 해물이 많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이제 해물을 거기다 추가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실제로는 해물 파스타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마늘을, 알리오를 마늘이라고 해요. 그래서 마늘을 편마늘로 네, 썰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더 썰어 볼게요. 어, 얇게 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늘 향을 낼 수 있게. 그 다음엔요, 파슬리를, 어, 잘게 썰어서 마지막에 장식을 하려고 그래요. 네. 이제 올리브유에요, 마늘을 볶-, 마늘 향을 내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충분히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. 네, 마늘을 저는 일 인분에 한 세 개 정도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마늘을 볶아줘요. 이따가요, 페페론치노를 좀 넣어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좀 더 볶아줄게요. 들이 어느 정도 익-, 익어서요. 이제는 해물을 넣을게요. 해물을 넣은 다음에는 화이트 와인을 넣을 거예요. 잡내를 없애준대요. 한 컵 정도를 넣을게요. 그래서 좀 끓여줄게요. 네, 스파게티 면을 끓는 물에 한 팔 분 정도를 익혀낼게요. 아, 거기다가요, 소금을 좀 넣어야 돼요. 소금을 조금만 넣을게요. 면수를 쓰거든요. 좀 간간한 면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소금을 좀 넣었어요.
이거를 좀 넣어줘야 되죠. 네, 팔 분 동안 익힐게요. 팔 분 정도 끓였어요. 그래서 이 면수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체에다 받쳐가지고요. 어, 같이 이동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아까 끓던 거기다가요, 같이 혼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섞어주세요. 그리고 국물이 부족하면 면수를 첨가할 거예요. 면수를 두 컵만 넣을게요. 한 이, 삼 분만 끓일게요. 그리고, 아, 최종적으로 소금이랑, 음, 소금이랑 후추를 간할게요. 조금 싱거운 듯해요. 네. 그래서 이, 삼 분에 꺼냅니다. 다 완성이 돼서 접시에 낼게요. 이거를 이렇게 해물을 해물을 넣고요. 네. 여기다가 아까 파슬리 썰어 놓은 거 있죠? 파슬리랑 네. 네, 이거 좀 뺄게요. 파마산 치즈를 어, 지난번에 엄마랑 만든 무장아찌예요. 피클. 한번 같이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